안녕하세요. 제팔십구 회차 행운번호 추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 행운번호는 사십 번, 두 번째 행운번호는 이십칠 번, 세 번째 행운번호는 이십삼 번, 네 번째 행운번호는 삼십일 번, 다섯 번째 행운번호는 이 번, 여섯 번째 행운번호는 이십오 번입니다. 당첨되신 모든 분들 축하드립니다. 보너스 게임 행운번호 퀴즈 이벤트. 이번 주 목요일이 벌써 대학 수학능력 시험일입니다. 시험날 두근두근 긴장하고 이것저것 챙겼던 기억이 나는데요. 스마트월렛 고객 여러분들께서는 수능날 꼭 챙기셨던 아이템이나 에피소드가 있으신가요? 여러분들의 아이템 혹은 에피소드를 스마트월렛 페이스북에 댓글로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